성경 읽어주는 딸, 현대인의 성경 낭독, 역사서 가나안 정복사 여호수아 14장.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한 가나안 땅, 곧 요단 서쪽의 땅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분배되었다. 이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머지 9지파 반에게 나누어 주었다. 이것은 모세가 두 지파 반에게는 이미 요단강 동쪽의 땅을 분배해 주었기 때문이다. 요셉의 자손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지파로 나누어졌다. 그러나 레위 지파에게는 거주할 성과 가축을 기르는 목초지 외에 나누어 준 땅이 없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다. 어느 날 유다 지파의 대표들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찾아왔다. 그 중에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가데스 바네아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나와 당신에 관해서 하신 말씀을 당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40세 되던 해에 여호와의 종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며 가나안 땅을 탐지해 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보고 느낀 사실을 정직하게 보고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들에게 겁을 주어 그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였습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전적으로 따랐으므로 모세는 내가 밟은 땅을 나와 내 자손이 소유하도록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때 이후로 광야 생활을 거쳐 오늘에 이르기까지 45년 동안 나를 생존하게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내 나이 85세이지만 모세가 나를 정찰대원으로 보내던 그때와 마찬가지로 나는 지금도 여전히 건장하여 나다니는 것은 물론 출전하는데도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정찰보고를 하던 그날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이 산간지대를 나에게 주십시오.
당신도 그때 우리 보고를 들어 알고 있겠지만 이곳엔 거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고 또 그 백성들도 크고 견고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내가 반드시 그들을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갈렙에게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었다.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헤브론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소유가 되었다. 이것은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전적으로 따랐기 때문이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랏 아르바라고 불렀는데 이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인물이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착하자 그 땅에 전쟁이 그쳤다. 15장. 유다 지파가 집안별로 제비 뽑아 얻은 땅은 에돔 경계선과 진광야 최남단까지였다. 그들의 남쪽 경계선은 사해 남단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을 지나 진광야에 이르고 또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 아딸로 올라갔으며 길갈 쪽으로 돌아가서 아스몬에 이르고 이집트 국경의 시내를 따라 지중해 연안에 가서 끝났다. 그리고 동쪽 경계선은 요단 강물이 흘러 들어오는 사해이다. 북쪽 경계선은 사해 북단에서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의 아들인 보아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으로 올라가서 그 골짜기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의 길갈을 향해 북쪽으로 돌아 엔 세메스의 우물들이 있는 곳을 지나 엔 로겔에 이르고 거기서 힌놈 골짜기로 올라가 예루살렘이 위치한 여부스 남쪽 언덕에 이르고 다시 거기서 힌놈 골짜기 서쪽에 있는 산꼭대기로 올라갔는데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었다. 그리고 거기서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부근의 성들에 미치고 또 기랏 여아림이라고도 하는 바알라에 이르러 그곳 서쪽을 돌아 세일산에 미치고 또 여아림산 북쪽에 위치한 그살론 성을 지나 벳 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난다.
또 그 경계선은 거기서 에그론 북쪽 비탈로 가서 시끄론에 이르러 바알산을 지나고 암느엘을 지나 지중해 연안에서 끝났다. 그리고 서쪽 경계선은 바로 지중해 연안이었다. 이상은 유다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의 경계선이다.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유다 지파의 땅 일부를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는데 그 땅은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 성이었으며 이 아르바는 아낙의 조상이었다. 갈렙은 그 성에서 아낙의 후손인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 자손들을 쫓아낸 다음 본래 기랏 세벨이라고 부른 드빌성을 치러 갔다. 그때 갈렙은 누구든지 기랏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 하고 선언하였다. 그러자 갈렙의 조카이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 성을 점령하였다. 그래서 갈렙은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다. 악사가 친정을 떠나는 날 자기 아버지께 밭을 요구하라고 남편에게 조르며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었다. 그때 악사는 아버지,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건조한 네겝 지방의 땅을 나에게 주셨으니 샘물도 나에게 주세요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딸에게 주었다. 유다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은 다음과 같다. 에돔 경계선 일대의 남쪽 네겝 지방에 있는 유다 지파의 성들은 갑스엘, 에델, 야굴, 기나, 디모나, 아다다, 게데스, 하솔, 인난, 십, 데렘, 브알롯, 하솔 하다닷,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 아맘, 세마, 몰라다, 하살 갓다, 헤스몬, 벳, 벨렛, 하살 수알, 브엘세바, 비스요다, 바알라, 이임, 에셈, 엘돌랏, 그실, 홀마, 시글락, 맛만나, 산산나, 르바옷, 시림, 아인, 림몬으로 모두 29개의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저지대에 있는 유다의 성들은 에스다올, 소라, 아스나, 사노아, 엔간님, 답부아, 에남, 야르뭇, 아둘람, 소고, 아세가, 사라임, 아디다임, 그데라, 곧 그데로다임 이상의 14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스난, 하다사, 막달갓, 딜르안, 미스바, 욕드엘, 라기스, 보스갓, 에글론, 갑본, 라맘, 기들리스, 그데롯, 벳다곤, 나아마, 막게다 이상의 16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림나, 에델, 아산, 입다, 아스나, 느십, 그일라, 악십, 마레사 이상의 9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그리고 에글론과 그 주변의 모든 부락과 마을들, 에글론에서부터 지중해에 이르기까지 아스돗 부근의 모든 성과 그 부락들, 이집트 시내와 지중해 연안까지 뻗어있는 아스돗과 가사와 그 주변 일대의 모든 부락과 마을들이었다. 산간지대에 있는 유다 지파의 성들은 사밀, 얏딜, 소고, 단나, 기랏, 산나, 곧 드빌, 아납, 에스드모, 아님, 고센, 홀론, 길로 이상의 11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아랍, 두마, 에산, 야님, 벳 답부아, 아베가, 훔다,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 시올 이상의 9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마온, 갈멜, 십, 윳다, 이스르엘, 욕드암, 사노아, 가인, 기브아, 딤나 이상의 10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하롤, 벳술, 그돌, 마랏, 벳 아롯, 엘드곤 이상의 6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기랏 바알, 곧 기랏 여아림, 랍바 이상의 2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광야에 있는 유다 지파의 성들은 벳, 아라바, 밋딘, 스가가, 닙산, 소금성, 엔게디 이상의 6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그러나 유다 지파는 예루살렘 성에 살던 여부스 사람만은 쫓아낼 수 없었다. 그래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거기서 그대로 살고 있다.
여호수아 14장부터 15장 말씀이었습니다. 성경 읽어주는 딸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알람 잊지 마시고 사랑으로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